홍콩의 야경을 구경하기 위해서 지하철로 이동해서, 가까운 지하철로 이동해서 이제 홍콩의 야경을 보러 갑니다. 그래도 바깥은 좀 더운데 지하에 들어오니까 또 에어컨 좀 시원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지하철 이 시간에도 사람들이 붐빕니다. 아주 시원하네요. 더웠는데 다행이다. Train 카드를 써야 된다 지금. 잠깐만, train 카드 내한테 있나요?
내 거 이거, 내 거 가방.
아, 가방.
내 거는 내 거 가방에.
오케이. 자기 카드 내랑 같이 놔둘까?
왜?
여기에 같이 카드 놔두면 편하잖아.
내 거가 어디 갔어?
뭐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laughs> 모르겠지만 가고 있습니다. 아, 어느 방향으로 타야 될까요? 1번 노선 하나 더.
하나 더 내려가야 돼.
야, 이거는 뭐 액자로 광고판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오, 한 칸 더 내려가서 좌측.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나는 찾아가려면 엄청 헤맬 것 같은데 잘 찾아가고 있어요. 오, 마침 왔습니다.
우리 여기 침사추이 가서 내려.
침사추이 yes.
지금 왕자오.
오케이, 침사추이 yes.
지금은 몽콕.
조던 조던에서 한 칸 옆이네.
하나, 둘, 셋.
오케이, yes. 우리가 몽콕까지 꽤 걸어왔구나.
몽콕까지 걸어왔어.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리야.
오케이, yes.
어머.
저 타고 내리는데 엄청 복잡합니다. 오케이, 아니 없어. 드디어 타고 직전해요.
홍콩 지하철.
홍콩 지하철의 분위기.
지하철 이렇게 돼 있어요.
앉는 자리가 이게 서서 가는 자리가 있고 거의 대부분 서서 가는 분위기.
한쪽 보통
Sorry, I'm sorry. Yes.
그래.
이게 지하철은 시원한데 나오니까 또 더워요. 또. 와, 여기 여기 사람들 또 가득 서 있어요. 여기. 뭐 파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런 거. 아, 사람들 엄청 많아요. 그 뭐라 그래야지? 약간 그런 거네. 그 뭐야, 그거. 빨리 안 가면 놓치겠습니다. 일행을. 지금 저 멀리 갔습니다. 지금. 아이고, 미아가 되겠어요. 우리. 이렇게 가면 미아 될 것 같아요. 네, 카페. 맥도날드. 돌아가야 됩니다. 또. 잘못 와가지고. 아, 이게 뭐 사람도 많은 것 같고요. 복잡한 것 같고요. 이제는 좀 약간
빨리 와야 돼. 연결이 안 되잖아, 내가 잘.
오케이. 길 찾느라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상점 마켓.
아, 왜 안 되지?
어?
반응이 없지?
가고 있잖아, 잘. 그림을 지도를 보라. 잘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쭉 가야지 뭐. 오, YMCA를 발견했습니다. 저 위에 YMCA. 오, 야, 오래된 단체 YMCA 이런 게 있습니다. YMCA 건물이 보이네요. 대박입니다요. YMCA 건물 같아. YMCA.
통으로 건물을 가지고 있어요. YMCA가 대단합니다. 곳입니다. 여기도. 아,
이거는 일본 같은데?
일본 빌딩, 일본 빌딩이네요.
일본 글자네.
일본 빌딩이고 여기도 호텔인데 멋지다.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은 바다 야경을 보러 가는 거죠.
야경을 보는 바다 스타의 거리.
스타의 거리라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저기 봐봐. 저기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저런 뭐야 탈 같은 걸 쓰고 약간 중국
아, 자기야, 이거 이 사람한테 걸리면 안 된다. 일부러 잡아가지고 사진 찍지 말고는 돈 내라 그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어, 절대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
뮤지엄이라네요. 뮤지엄이라는데 느낌이 좋아요. 야, 잘 만들어놨네. 뮤지엄. 이 밤에 이렇게 시소를 타고 있어요. 뮤지엄에서. 저기는 뭐지? 여기는 안에는? 그 사람들이 있어요. 뭐 하는 거지 이거? 그래서 사진 찍네. 야, 이거 뭐 무슨 신기한 그런 모습을. 물 조심해야 됩니다. 물 조심해야 됩니다. 돌아가야겠다. 비가 왔었나 보대. 신기하네 여기는. 아, 여기네. 홍콩 Museum of Art. 아, 홍콩 Museum of Art입니다. 여기. 뮤지엄 건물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데이트도 하고 이런 분위기 좋네요. 이게 더우니까 사람들이 막 이렇게 다니는 것 같은데, 아, 뭐지, 지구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다 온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달라 또. 야경에.
자기 그거 계속 찍는 거야?
아니, 켰다 켰다 하고 있어요. 야경이 끝내주네요. 오, 여기 봐봐, 앉는 자리. 이거 어때? 멋진데? 여기도? 야경이?
자기야, 이제 다 완 거야.
다 왔네. 이거 좋다. 야경 보러 왔습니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제.
가야 돼.
일로 가면,
여기 무슨 여인상이 있는데 대단하네. 여기가 야경이네요.
홍콩 야경.
홍콩의 야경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멋지네요. 카마레 닫힌 모습도 멋지지만 이 실제로 보니까 끝내주네요, 아주. 와, 홍콩의 야경.
홍콩의 야경.
자, 이곳은 스타의 거리라고 하는 홍콩 야경을 볼 수 있는 그 강이 아니죠. 바다죠. 바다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인데 너무 이쁘네요.
자기야. 하나, 둘. 오케이. 자기야, 우리 둘도 이래 보고 찍자, 좀.
열레 보세요. 찍어줄게요.
좀 높게 들어야지, 자기가.
자,
오케이. 들고. 이렇게.
아니 이걸로 찍으면 돼, 이걸로.
아니, 찍는 게 아니라 영상을 찍는 게 사진도 하나 찍고.
아, 영상.
이렇게 하면 돼. 아, 이거는 그거다. 한번 봅시다.
뭐가 뭡니까 이게?
우리 홍콩의 야경에 이렇게 빛나는데 강 왔습니다. 리버. 스타의 거리입니다. 여기가.
스타의 거리.
이렇게 쭉 걸어봐야 돼요, 이제.
알겠습니다.
자.
사진을 한 장 찍어주세요. 보겠습니다. 이게 뭐 어떤 분위기인지.
잠깐만.
사람들이 이렇게 여유있게 앉아서 구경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런 분위기 좋습니다. 앉는 자리가 많아서 오, 딥 키스를 시연하고 있습니다. 약간 젊은 애들 같은데 완전 달라붙었습니다.
자기야. 어때? 홍콩 야경.
홍콩의 야경은 특이하네요. 한강은 이 강의 폭이 좁잖아요. 아니, 넓잖아요. 근데 여기는 강의 폭이 좁아서, 그래서 여기 보세요.
자기 나도 찍고. 이게 스타의 거리라고 찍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Yes.
지금 스타의 거리라고 왔는데 홍콩 야경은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그래도.
좋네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서 쭉 걸으면 돼요, 이제. 그래서 이제 스타들이 옛날에 이게 손자국 이렇게 찍은 거 거기도 한번 가서 이 안성기 배우 이병헌 이런 사람들이 여기 찍은 게 있어요.
아, 그런 게, 아,
한번 갑시다.
아, 그런 데구나.
한번 가봅시다.
어, 그런, 그러니까 여기가 유명 보니까 파라소닉도 있고요.
자기야, 오늘 비가 안 와서 너무 좋다.
저 멀리 파라소닉인데 저거 소닉도 있고.
자기야, 여기 봐봐. 이게 손지장 있잖아.
아,
Actress 이거 누구 거야, 이거는?
누가 찍었다고 이렇게 나오는 모양인데,
여기 이름 있네. 이름 누구야?
이런 걸 actress 해가지고 이름을 남겨놨는데, Actress 너 누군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배우들 뭐 이런 것들을 도장, 손도장을 이렇게 다 찍어놨네요.
그리고 또 가야 돼, 자기야. 계속 가야 돼. 밑에 바닥에 찍어놓은 거.
하나의 볼거리인 것 같아. 저 맞은편 저기는 어딘지 모르겠네요. 저기는 뭐 하는 곳인지 몰라도 아주 멋지네요. 이렇게 좋네요. 시원하게. 외국인도 보이고요. 그래도 잘 만들어놨네요. 여기 공간 자체를 이쁘게. 그런 것 같아요. AIA 생명사가 저기인데. 엄청나다. 좋네요. 야경.
아,
야경 좋네요. 이제 앉자. 다 온 것 같은데, 이제?
아니요, 뭐 다.
쭉쭉 계속 있어요?
한번 걸어봐야지, 그래. 안 그래?
발이 아픕니다.
벌써 발이 아프면 어떡해.
좀 쉬고 싶습니다.
구찌. 야, 여기 뭐 여기가 최고로 이 비싼 곳인 것 같아. 땅값이.
그치.
여기가 view 한강 그 있잖아, 끼고 그거 똑같아요.
비싸죠.
한강 끼고 그거랑 똑같아요. 엄청납니다. 엄청 긴데 이거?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그냥? 언제까지 간다는 거는 조금 뭐 하나 마실래? 어?
그러니까.
콜드로?
너무 좀 덥지 않아?
나는 요거 지금 마시면 되고.
그래?
아쿠아 이런 거 마시든지.
보자.
아쿠아 이런 거 괜찮다. 이온 음료.
그치.
이렇게.
이온 음료 하나 마실까?
이온 음료 하나 마셔.
마실까? 물 마실까?
16이고 이온 음료 이거 마셔.
물 마실까?
이온 음료 좋아 이거.
왜?
그 이제 땀 많이 흘리고 나면은 이런 게 좋지요. 지금 시각은 현지 시간으로 밤 11시 36분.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금 피곤한 시간인데 이제 버스를 타고 들어가기 위해서 버스 정류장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13X 타야 돼.
13X?
응.
13X. 아까 몇 대였어? 13X를 타면 돼요? 오케이.
응.
13X 이제 곧 올 것 같아요.
응.
13X를 오면은 타도록 하겠습니다. 13X 타고 조던역에서 내리나요?
아니요.
어디서 내리죠?
이스트, 침사추이, 그, 폴리스. 침사추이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오케이. Police station. 네, police station에서 내려야 됩니다. 지금 이제 곧 올 것 같아요. 버스가.
4분, 4분.
4분 있어야 돼?
응.
오케이. 4분 기다렸다가 타도록 하겠습니다.
13X.
이제 곧 올 것 같아요. 버스가 2층 버스야 다. 그러니까 효율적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사람을 더 많이 실을 수 있고, 그러니까 버스가 더 많은 사람이 앉아갈 수 있고, 뭐 어쨌든 2층으로 만든 거는 더 효율적으로 운영을 하기 위해서 2층 버스를 다 운영하는 것 같아요. 아, 대단하다. 이제 곧 올 것 같은데 아직도 안 오고 있어요. 버스가.
이 택시가, 여기 택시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옛날 차 느낌이 나는 택시들이 다 똑같아요. 저기 기종이 좀 옛날 차 같은 느낌. 한 택시 회사에서 운영하는가 봐요. 다 똑같아요, 택시가. 빨간색. 버스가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올 때가 된 것 같아요. 일단 일어나서 한번 대기를 해보죠. 234번이고, 도대체 13X는 언제 오는 거지? 왜 이렇게 안 오는지 모르겠네. 안 오네요. 13X가. 곧 들어올 것 같아요. 26번이고.
안 오지?
기다려봐. 오긴 올 거야.
봐봐. 13X가 108분 남았어.
왜 안 오지? 왜 이게 느려지는 거지? 그 219 타도 간다 그랬지?
213.
213? 213? 아, 213 오면 타자. 213이 넣을 수 있어. 이거 213. 219! 219야.
어, 맞아.
219야 아니잖아.
219도 가.
가? 219도? 오케이. 219가 간답니다. 타야 되겠다.
219도 가.
219도 가요? 나 놀랬어. 갑자기 자기가 219 얘기 안 했는데 해가지고 <laughs> 간다고 해가지고. 네네. 219 가고 있어요.
응.
이것도 똑같이 police station 그야?
침사추이 Police Station. 응.
아, 오케이.
나탄 Road.
야, 쾌적하고 좋네요, 여기는.
응.
여기 다 벨이 다 있고, 여기도 벨 스트리트 여기는 타면 뭐 나오고 있고.
내릴 때.
야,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이렇게 오는 거지.
버스가 자주 안 와가지고 신기합니다.
이게
지금
저녁이면은 N으로 바뀌어, 앞에. 이제 야간 버스.
N으로 X가,
야간 버스가 다니지 이제.
지금 우리가 지금 N을 타고 있는 거네요.
그런 거 같아. 모르겠어.
X가 아니고.
아무튼 이것도 가. 219도. 아, 피곤하다 오늘은 일단.
홍콩을 처음 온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왜요?
너무 자연스럽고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요?
예, 신기합니다.
난 되게 빨리빨리 하지.
이웃 동네 와가지고
13 안 되면은 219도 가.
219도 가는지 난 몰랐는데 이거 못 탔으면 우리 지금 헤맬 뻔했어요. 오케이. 이제 여기서 내리는 거는 여기 다 this stop 이게 나오죠. 요걸 보고 누르면 됩니다. This stop을 보고 police station을 누르면 됩니다. 오케이.